네, 안녕하십니까. 줄때챙겨 호랭아의 줄랭이입니다. 지금은 장중이에요. 오늘은 수능 날이어가지고 한 시간 늦게 개장을 열 시에 했고요. 오늘은 네 시 반에 한 시간 늦게 폐장하는 날입니다. 그런데 오늘 저는, 어, 친오빠랑 이제 조카가 결혼식 때문에, 제 결혼식 때문에 이제 목포에서 올라왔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장을 완전히 다 끝마치고는 못 갈 것 같고요. 요거 녹화하고 나면, 어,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또 친정 근데 갈 때 노트북 챙겨 갈 거기 때문에 특별한 일이 없으면 내일 장중 방송으로 해서 짧게 녹화해서 영상 올릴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아, 그래서 오늘은 코스피 봤더니 이천육백육십육, 육십팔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죠? 맞나요? 어, 이천육백팔십팔이네요. 어, 힘이 있네요. 힘이 있어. 이천육백을 이제 안 깨나 봐요. 그죠? 대단합니다. 그리고 오늘 드디어 코스닥이 구백을 돌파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코스닥은 구백오를 달리고 있습니다. 네, 아직 장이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끝까지 긴장을 놓지 마시고 잘 보시길 바래요. 그리고 또 하, 대망의 또 어제 제가 또 서연이화 첫 상을 먹지 않, 않았겠습니까? 근데 오늘 더 올라간 거예요. 지금은 이렇게 음봉으로 긴 꼬리 윗꼬리 달았는데 어, 진짜 대박이에요. 오십이 퍼센트 이런 거 처음 해봤어요. 대단하죠? 원래는 육십 퍼센트까지 갔거든요. 근데, 어, 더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 솔직히 좀 욕심했는데, 음, 아직 이, 솔직히 이거는 익절 라인을 잘 못 잡겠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어, 이 전고점이니까 더 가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좀 더 가지 않을까? 역사적 신고가니까? 막 이래서 이랬는데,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러진 않았고요. <laughs> 거기서 이제 좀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아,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육십 퍼센트에서 좀 떨어질 때 분위기 봐서 네, 오십이 퍼센트에 팔았어요. 근데 다 판 건 아니고요. 공부용으로 한 주를 남겨뒀어요. 네, 궁금했어요. 어떻게, 어떤 흐름으로 갈지가, 더 갈지 내일, 아니면 단테님이 장중 방송 중에 음, 윤석열이 내년 대선에 나오는 건, 내후년 대선에 나오는 건 힘들지 않겠어? 이렇게 얘기를 하셔가지고 어, 그 말씀도 어찌됐든 어, 생각을 해볼 수 있는 문제더라고요. 솔직히 대선주 이런 걸 관심이 없었는데 가능성이 있겠더라고요. 지금 그래서 오늘은 뭐 이재명이랑 이낙연 관련주가 좀 올라가더라고요. 데드 기법으로. 그래서 좀 지켜보려고요. 일단 한 주 냅뒀고요. 왜냐면 이거를 다 팔아버리니까 아예 안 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조금 내일이나 이번 주나 다음 주까지 한번 지켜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너무 떨어지게 되면 그냥 팔 거예요. <laughs> 얘는 아니구나.
이러면서 <laughs> 만약에 다시 뭐 다시 또 뭔가 꿈틀거린다 그러면 좀 그 관심 종목에 두고 있다가 눌림목 올 때는 한번 다시 잡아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또 어제 얘기해주신 참좋은여행 월봉상 아직 갈 자리가 있다고 하셨었죠. 근데 확실히 단테님 분석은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갈 자리가 있었나 봐요. 그래서 제가 어제 좀 고점에 사서 마이너스로 어제 끝이 났는데 오늘 다시 플러스로 전환을 해서 지금도 수익 중입니다. 그리고 열다섯 주 있었는데 열 주는 팔았어요. 음. 왜냐면 또 너무 다 들고 있기엔 조금 위험 부담이 있을 것 같아서 열 주는 팔고 다섯 주는 요 바로 위에 그냥 걸어놨어요. 네, 그래서 지금 육 점 구육 퍼센트 해가지고 수익이 났습니다. 그래서 오늘 당일, 어, 너무 행복하네요. 삼만 구백사십육 원 이익을 봤죠. 신기합니다. 요새는 마이너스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그렇고요. 음, 요 다섯 주도 팔리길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그리고 코리안리 같은 경우는 바콜님도 관심 종목으로 가지고 계신 종목이죠. 요것도 오늘 양봉이 이제 떠서 아, 수익권입니다. 이제 조금 추세가 약간 위로 점점점 올라가죠. 그리고 오늘 드디어 사백사십팔 일선을 네, 윗꼬리로 터치를 했어요. 좀 더 올라가지 않을까, 아니면 내일 잠깐 조정을 줬다가 다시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국전력 같은 경우는 바콜님이 제 거 영상 보시고 간종으로 해서 담으셨다고 하더라고요. 오늘 드디어 양봉이 또 떴습니다. 아, 마이너스 막 갔다가 막 왔다가 했는데 다행이에요. <laughs> 더 날아가기를 힘있게 날아가 주십시오. 자, 코스피가 삼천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예림당도 어제 마이너스였는데 오늘 다시 플러스로 전환했더라고요. 요렇게 계속 왔다 갔다 하다가 어느 순간에 빵 튀겠죠? 한번 기대를 걸어봅니다. 율호 같은 경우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거는 큰 박스권으로 보고 중간에 있기 때문에 계속 요런 식으로 왔다리 갔다리 할 것 같아요. 수익 뭐 육 퍼센트 됐다가 일 퍼센트 됐다가 또 마이너스 갔다가 하겠죠? 뭐 마이너스 되면 조금 더 담아볼 요량입니다. 이글벳은 어제 샀잖아요. 제가 조금 고점에서. 어, 그래서 이제, 어, 다 뚫을 건가, 역사적 신고가를 쓸 건가 막 이랬었는데, 어, 그렇진 않을 건가 봐요. 아직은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지켜보려고요. 그래도, 어, 양봉이긴 양봉이기 때문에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그래도 위에 다섯 주는 걸어놨어요. 네, 오늘은 제가 많이 못 볼 거기 때문에 장을 끝까지 지켜보지 못하니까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아, 오늘 삼본전자가 갑자기 떨어졌어요. 그래서 어, 왜 떨어졌지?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약간 영차 영차 하는 느낌으로다가 살짝 한 이번 주까지 떨어졌다가 다음 주에 다시 올라갈 건가 합니다. 이게 이낙연 관련주로 엮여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한번 지켜볼게요. 뭐 거래량이 터지거나 막 장대 음봉이 뜨거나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지홀딩스랑 휴맥스, 휴맥스는 오늘 다섯 주 더 샀어요. 음, 흐름이 이게 갭으로, 갭으로 해서 어제 떨어졌잖아요. 그리고 나서 다시 추세가 조금씩 올라가는 추세이기 때문에 조금 더 추매를 해도 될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담아봤습니다. 음, 그래서 조금 평단가를 조금 낮췄고요. 일단 요 상태로 요 친구들은 다 지켜보고 내일 장이 어떨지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장, 장중에 단테님께서 열심히 뭐, 뭐 브이아이피 방에도 영상 찍는 사람들 한 두어 명 있다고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제 거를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저 고백할 게 있어요. 저 신혼여행 단테님 계신 키마리스로 갑니다. 제가 막 그 아예 원래 그냥, 그냥 주식이나 해야겠다. 신혼여행은 무슨 이러면서 제주도 다 취소됐다 했잖아요. 취소했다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집에나 있어야겠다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근데 신랑이 제가 단테님을 너무 보고 싶어 하니까 막 궁금해 하니까 뭐 그러면 키마리스 갈래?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어잉? 가자! <laughs> 그래가지고 키마리스 어제 예, 예약했어요. 네, 오로라님한테 연락을 드려서 예약을 해서 네, 갑니다. 네, 그 조금 브이아이피여가지고 조금 할인도 해주시더라고요. 허허허, 너무 좋아요. <laughs> 너무 웃겨요. 그래서 가서 인사드리려고요. 네, 안녕하십니까. 줄때 챙겨 호랭아의 줄랭이입니다. 말하면서 <laughs> 이렇게 진짜 얘기하려고요. 근데 남편이 옆에서 막 되게 부끄러워하더라고요. 나 이렇게 인사할 거야. 말하면서. <laughs> 그랬더니 엄청 부끄러워하긴 했는데, 네, 그리고 또 제가 호랑이 잠옷 입고 이런 거 되게 좋아해가지고 아마 호랑이 잠옷을 입고 인사를 드리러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합니다. 그러면 인식이 엄청 각인이 되시겠죠? 얜 뭐야? <laughs> 이러시면서. 네, 일단은 그렇습니다. 저의 계획은 그렇습니다. 어떻게 될지는 지켜봐야겠지만 꼭 한번 뵐 수 있으면 뵈서 진짜 사인도 좀 받고, 네, 그러고 싶네요. 그래서 너무 설레요. 이번 주 토요일 날 결혼식 하고 일요일 날 갈 거예요. 일요일 날부터 이박 삼일 예약했거든요. 그래서 남해로 갑니다. 아무튼 다들 행복하세요. <laughs> 지금 너무 신나요. <laughs> 근데 여기서 지금 너무 신나게 하면 시끄러울 것 같아가지고 적당히 한번 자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무튼 여러분 오늘도 성투하시고요. 또 이렇게 너무 신기한 게 이게 단테님이 장중에 분석해 주신 걸로 지금 제가 이렇게 종목들을 사고 있잖아요. 근데 보니까 정말 분석해 주신 대로 진짜 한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다 가는 것 같고요. 예.
그리고 또 이렇게 구십 퍼센트가 뭐야, 거의 백 퍼센트 가는 것 같은데요. 물론 그 추천해, 이렇게 말씀 분석해 주신 것 중에 제가 좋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담아서 더 뭔가 시너지 효과가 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그게 좀 브이아이피 방에서도 막, 막 이런저런 거 차트 봐주시면서 저도 공부를 하고 있고, 또 단테님이 방송을 거의 한 달 넘게 두 달 넘게 계속 보고 오니까 이제 조금은 그래도 차트 보는 눈이 생겼더라고요. 네, 확실히. 그래서 빨간불이 계속 나는 것 같아요. 수익 실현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여러분들도 저처럼 막 고민하시는 분들 제 영상 보시면 제가 왜 브이아이피 방 들어갈 때 어떻게 생각하고 들어갔는지 뭐 이런 거 다 나와 있거든요. 그런 거 영상 보시면 진짜 좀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단테님 항상, 음, 차트 분석하시는 거 장중방송 그 이렇게 유튜브에 다 다시 볼 수 있게 올라오잖아요. 그럼 그거 보시면 다, 다 진짜 다 풀어주시더라고요. 저희가 모르니까 아는 만큼 보이고 아는 만큼 들린다고, 모르니까 안 들리고 이런 거지. 어, 저는 한 번씩 보거든요. 그럼 그때 제가 몰랐던 제 실력이 조금 올라가면 그때 얘기하셨던 의미가 전혀 그냥 지나갔던 것들이 조금씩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이래서 이렇게 하시는구나 이런 생각도 하고요. 그래서 자꾸 복귀하시고요. 단테님 지금도 복귀 막 하신다 하시더라고요. 저희가 아직, 저 같은 경우는 진짜 실력이 아직 한참 멀었으니까 또 이렇게 열심히 계속 복귀하고 열심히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이 백만 원이 이백만 원이 되고 이백만 원이 사백만 원이 되고 하는 일이 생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좀 재밌어요, 주식이. 그리고 영상 찍는 것도 오늘 장중에 얘기해 주셨는데 어, 영상 찍는 사람들도 일단 꾸준히 복귀를 하게 되니까 실력이 늘 것이고, 그리고 만약에 본인 기법, 단테님 기법으로 했다고 영상을 올리면 단테님이 뭐 장중에 언급 한 번은 안 해주겠냐 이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네, 물론 그거는 제가 어느 정도 실력이 돼야겠지만요. 그래서 일단 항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배우는 마음으로 항상 한다고 하고 있다는 거를 기억해 주시고요. 여러분들도, 어, 꼭 영상 찍으셨으면 좋겠어요. 재밌어요. 네. 혼자 막 떠들지만 전 재밌습니다. 그리고 요새는 구독자 수가 진짜 늘었더라고요. 얼마 전에는 열 명? 막 이랬는데 열 명 된 것도 너무 신기했거든요. 근데 막 스물네 명 이렇게 됐더라고요. 엥? <laughs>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진짜 계시는구나 막 이런 생각해요. 그래서 진짜 구독해주시는 분들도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다 대박 나실 거예요. 네. 그리고 또 제가 약간 긍정적인 성격이니까 여러분들 저의 긍정적인 이 모든 에너지 기를 다 받아가십시오. 저는 남한테 해를 끼치는 <laughs> 사람은 아니어가지고. 네. 그리고 뭐 아프신 데 있거나 그러면 한번 댓글로 물어봐 주세요. 제가 친절하게 다 답변을 달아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요? 이제 슬슬 나가볼 때가 됐어요. 네, 오늘 마지막 남은 장 마지막 마무리 잘 하시고요. 네, 이상 줄때챙겨 호랭아의 줄랭이었습니다. 모두들 성투하십시오. 안녕히 계세요.